자, 안녕 얘들아. 지금 이 강의는 2025년 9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30번 지문에 대한 분석 강의입니다. 이 강의를 또 선생님 찍게 된 이유가 뭐냐면 30번 내용이 굉장히 선생님 입장에서는 시험에 굉장히 내기 매력적인 지문이다. 그래서 이 지문은 꼭 시험 치기 전에 여러분이 꼭 알고 들어갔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지문이기 때문에 꼭 이 지문은 지금 이 강의를 통해서 정확하게 정리를 하고 해당 내용을 숙지한 다음에 시험에 꼭 임하길 바라면서 이 강의를 시작합니다. 일단 이 지문에 대한 내용을 잠깐 설명하자면 유목민들 입장에서 유목민들은 사실 여기저기에 이동하는 민족인데 그 유목민들은 뭔가 소유물을 많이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목민들은 누군가에게 나눠주는 이런 풍습이나 어떤 그런 습관들이 많이 자리 잡아 있는데 우리 현대사회에서는 뭔가를 많이 들고 있다, 그지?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많이 들고 있으면 더 많이 나눠줄 법한데 오히려 역설적으로 우리가 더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더 나눠주는 건 적더라 라는 역설적인 아이러니한 그러한 상황을 이 글에서 풀어갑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같이 살펴볼게. 자, 잘 따라와. 필기구 들고 갑니다. 자, for a species. 자, for는 뭐뭐에 뭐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지? 뭐 위해서라기보다는 뭐뭐에. 자, species는 종이다, 그지? 이 정도 다들 알고 있지. 어떤 종에 있어서 이 말인데. 자, 괄호 묶어보자, 얘들아. born부터 쭉 앞으로 가서 여기까지 괄호 닫고 앞에 있는 species 꾸며주고 지금 species 다음에 종인데 어떤 종일까? born 뭐뭐 된 이 말이다, 그지? 이거는 PP형이제. 뜻은 좀 밑에 적어볼까? 태어난 이렇게 되겠지, 그지? 태어난. 그치? 자, 태어난 종인데 어떤 종이냐? In a time. time은 어떤 시대다, 그지? 시간, 시대 또는 시간. 자, 어떤 시대에 태어났냐면, 자, 마찬가지 when 관계 부사가 되겠지? 그래서 when 체크해주고 앞에 있는 time 수식 그리고 이 밑에는 관계 부사 적어주고 어떤 시대냐? 바로 이 시대지. resources 바로 자원이, 자원 적어보자. 자원.
자, 자원이 어떤 시대였냐면 were limited. limited는 뭔가 제한된 거다, 그지? 그래서 자원이 제한된 시대. 그 다음, 자, 그리고 어떤 시대? Dangers, 위험이다, 그지? 위험이 were great, 굉장히 많았던, 뭐 위험이 컸던, 뭐 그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위험도 컸고, 그 다음에 자원이 한정된 그러한 시대에 born, 태어난 종으로서 또는 종에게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그러한 종에게 our natural tendency, 우리의 자연스러운 또는 자연적인 경향, 성향도 되겠지, 그지? 우리의 자연스러운 경향, 뭐하고자는 to share and cooperate, 뭔가를 공유하고 또는 그리고 뭔가를 협력하는 그러한 경향이, 동사가 뒤에 is 이렇게 체크하고, 그지? 그 우리의 자연스러운 경향, 그냥 우리 몸에서 나오는 경향 그런 거겠지? 공유하고 협력하려고 하는 그러한 자연스러운 경향이 어떻게 된다? 어떻더라? Is complicated. 굉장히 복잡해진다. 복잡하다. 복잡한 형용사. 복잡한. 복잡해진다. 뭐 했을 때? Resources, 자원이 뭐 한다면 plenty. Plenty는 뭐냐면 충분한. 충분한. 그치? 자원이 충분하거나 또는 그리고 outside dangers, 그치? 외부에 있는 위험이 are few. 자, 선생님 여기서 few를 왜 체크했냐면 few는 의미적으로 많다, 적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예 없는 그렇게 적어야 되겠지, 그지? 아예 없는. 아예보다는 거의라고 할까? 거의 없는, 그지? 거의 없는. 아예보다는 거의가 맞겠지. 자, 그럼 다시 정리해보자, 얘들아. 위험이 굉장히 컸고 그리고 자원들이 한정되어 있었던 그러한 시대에 태어난 종으로서, 종에게 있어서 종인이 우리의 자연스러운 경향, 뭔가를 공유하고 협력하려고 하는 이러한 경향이 복잡하다, 복잡해질 수 있다. 뭐 있을 때? 자원들이 충만해지고 충분해지고 그리고 외부의 위험들이 거의 없었을 때, 그때 이제 우리의 경향이 약간 좀 복잡해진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when we have less, 우리가 적게 가질 때, 적게다, 그지? less 뜻 적어볼게. 적게 우리가 적게 가질 때는 우리는 오히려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더라? To be open. 자, open 요거는 간단한데 여기 뜻 적어보자. open은 개방적인, 개방적인, 뭐 기꺼이 뭐 한다 이 말이다, 그지? 자, 우리는 더욱 개방적입니다. 자, to 빨간색 체크할까? 여기 뒤에 뭐가 나왔니? sharing, ing네. 그럼 이 to는 어떻게 해야 된다? 전치사, 그지? 전치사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개방적이게 돼버린다. 우리가 적게 가지면 더 오히려 개방을 한다 이 말이야. 뭐 하는데? sharing, 나누는데, 공유하는 데서 더 개방적이야. 무엇을 공유할까? What we have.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지? 예, 참 신기하죠. 우리가 적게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우리의 성향은 적게 가질수록 더 뭔가를 나눠주고 더 협력하려고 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경향이 있더라라는 거지. 근데 이제 아까 앞에도 얘기했지만 뭔가 우리가 이제 자원도 많아지고, 그지? 뭔가 많아지고 충분해지고 위험이 좀 적을 때는 이 자연스러운 경향이 굉장히 복잡해질 수도 있다. 무슨 말인지 계속 가보자. 자, certain nomadic tribes. 자, certain은 특정한이다, 그지? 자, nomadic은 원래 모의고사 밑에 단어에 나온다. 요거는 유목의, 그 다음에 tribe는 부족, 유목 부족이지, 유목민, 그지? 쉽게 말하면 특정한 유목민들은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특정한 유목민족 또는 부족들은 don't have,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무엇을? much, 뭔가를 많이 들고 다니진 않아요. 유목이니까. 유목은 항상 여기저기에 돌아다녀야 되잖아. 하지만 그들은 굉장히 기뻐합니다. 뭐 하는 것을? To share, 공유하는 걸 너무나도 기뻐해요. 왜냐하면 자, it 체크하고 뒤에 to 체크하면은 그죠? 진주어, 그 다음에 앞에는 가주어가 되겠지? 그렇지? 자, 뭐 하는 것이 to do so, 그렇게 하는 것이. 여기서 그렇게 하다가 얘들아 뭐냐면 이거 체크해 볼까? 자, do so 체크를 쫙 하고 그렇게 한다라는 게 어떤 의미냐? 요거지. They are happy to share. 그죠? 공유하는 걸 굉장히 기뻐한다. 됐니? 자, 그렇게 하는 것은, 자, 그렇게 하는 것은, 자, is입니다. 뭐입니다? In their interest. 요거는 뭐 간단하게 관심사에 있다. 관심사에 있다. 그죠? 관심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저렇게 공유를 기꺼이 한다는 게 자신들의 관심에 있다 이 말이야. 그냥 기꺼이 뭐 그냥 좋아서 한다 이 말이에요. In their interest. 그들의 흥미 속에 들어있다 이 말이니까. 그지? 기꺼이 할 수 있다 이거지. 기분 나빠서 하는 게 아니죠. 기분 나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자, 만약에 당신이, 자, happen upon은 뭐냐면 우연히 마주치다라고 적어주자. 우연히 마주치다.
자, 여러분이 우연히 마주친다면 누구를? them, 그들을. 여기서는 them은 유목민족이 되겠지, 그지? 자, 그들을 마주친다면 어디에서? In your travels, 너의 여행 또는 네가 이동하면서 그들을 너가 우연히 마주친다면 그들은 will open up, 열어줄 것이다. 개방할 것이다. 무엇을? 그들의 집을 개방해 줄 것이다. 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한단 말이야. Their homes를 open up 할 것이다. 자, 그리고 and give, 줄 것입니다. 누구? 당신에게 무엇을? 그들의 food, 식량과 hospitality. 요거는 환대입니다. 환대. 환대는 환영이다, 쉽게 말하는 거지. 환대를 줄 것입니다. 어서 오세요. 잘 왔습니다. 우리 집에 좀 쉬었다 가세요. 이렇게 한단 말이야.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얘들아, 유목민족이란 사람들이 뭔가를 많이 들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공유하고 협력하려고 하는 이런 자연스러운 경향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그쵸? 굉장히 재밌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 내려가 보도록 할게. 사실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뭔가를 많이 들고 있을 때 오히려 우리가 더 막 나눠줄 수 있을 것만 같이 생각을 하지만 오히려 아니죠. 예, 많이 뭔가를 가지고 있을수록 공유하기가, 뭔가를 나눠주기가 더 힘들 때가 있습니다. 예, 근데 내가 별로 가지고 있지 않아. 그러면 내가 먹을 것도 그냥 조금 나눠주고 뭐 같이 먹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지, 여기서는. 자, 나왔습니다. 자, it's not just 나와 있네. 일단 체크 먼저 하고 시작하자, 얘들아. 자, not just 체크를 쫙 해주고 뒤에 뭐가 있냐면 얘들아, 지금 여기에 뭐가 없단 말이야, 사실. Not just 띠리리 이렇게 되잖아요, 그지? 여기 사실 뭐 but 이제 생략됐다고 뭐 볼 수는 있는데 뭐 일단 but을 적어보자. 이것도 적어볼까? 앞에다가 여기 말고 여기다가 but이라고만 좀 적어주자. 사실 여기에는 not A but B의 개념이 들어가지. 그래서 여기에다가 A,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B라고 되겠지. 그지? 그러면 이제 not A but B 뜻이 뭐야? A가 아니라 B 뭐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렇게 좀 정리를 하면서 한번 가볼게. 자, it's not just. 그것은 단지 뭐가 아닙니다. Because they are nice people. 그들이 그냥 친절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친절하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너무 와, 그러면은 유목 사람들 이렇게 친절한 거야? 라는 이유가 아니라는 거지. 그게 이유가 아니야. 어떤 게 이유냐? But it's because, 그 이유는 바로 뭐냐? Their survival, 그들의 생존은 depends on, 어디에 달려있기 때문에? Sharing, 공유에 달려있기 때문이야. 그들의 생존 자체가. 왜냐하면 뒤에 내용을 보자.
For 지금 여기서 체크해놨는데 이 for는 얘들아 접속사의 역할을 하고 여기서는 뜻이 뭐뭐 때문에라고 적어주면 되겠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자, 그들이 친절해서가 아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불친절한 뜻이 아니라 친절해서 한 게 아니라 그 행동들이 그들의 생존이 바로 공유에게 공유, 뭔가를 나눠주는 행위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유목민들은 너희들 알고 있단 말이야. 뭐를 알고 있냐면 그들은 maybe 뭐가 될지도 모른다. The travelers. 바로 그 사람들이 여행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지. 어디에서? 뭐 하는 여행객? 괄호 묶어볼까? in부터 끝까지 괄호 닫고 앞에 있는 traveler 붙이고. 자, 어떤 여행객이냐면은 in need of 뭐가 필요한 사람이지. 뭐가? food and shelter. 그죠? 식량과 보금자리가 필요한 여행자가 될지도 모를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언제? Another day. 요거 적어볼까? 다른 날에라는 거야. 다른 날에. 그지? 다른 날에. 자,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잘 봐. 유목민들은 어쨌든 계속 이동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내가 어떤 장소에 머물러 있어. 그래서 내가 유목민이다, 그지? 선생님이 유목민인데 머물러 있단 말이야. 근데 다른 유목민이 왔어. 그러면은 왔을 때 내가 먼저 그래도 있었으니까 좀 도와줄 수는 있겠지. 왜냐면 그 사람들 온 지 얼마 안 됐잖아. 그럼 나는 또 언제 나중에 이동해 가야 돼. 근데 나중에 내가 이동해 갔는데 또 거기서 내가 도움을 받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계속 돌고 돌다 보면은 내가 도와준 사람이 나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거고, 맞지? 그리고 도움을 받은 사람이 나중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계속 도움을 줄 수 있고 도움을 받는 그런 서로 간의 관계가 형성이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그들은 이미 이걸 알고 있어. 뭐냐면 그들도 언젠가, 그죠? 다른 날에는 식량과 어떤 보금자리가 필요한 여행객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나눠준다는 거야. 어떻게 보면 미래를 위해서 뭐 먼저 선행을 베푼다 뭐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 그지? 자, 그래서 마지막에 참 재밌는 말이 나옵니다. 자, ironically. 자, 밑에 적어보자. 요거를 ironic하다 이렇게 바로 하면 안 되고 한글로 좀 표현을 해보자. 어떤 표현이냐면 역설적으로. 자, 역설적으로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면은 자, 해석하기 전에 일단 먼저 체크 먼저 하자. 자, the more, the bigger, the more, the less. 그쵸? 이렇게 하면 되겠지? 요거를 해석 어떻게 해야 되냐, 얘들아? 요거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the 비교급, the 비교급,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그지? 간단하게 위에 적어줄게, 얘들아. 뭐뭐 할수록 할수록 더 뭐뭐하다. 이렇게 전부 다 체크를 해서 해석을 하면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천천히 가볼게. 자, the more we have. 자, 뭐 할수록 we have. 우리가 더 많이 가질수록 the more we have. 우리가 더 많이 가질수록 the bigger. 더 커진다. 그지? 뭐가? 우리의 fence. fence는 울타리다. 그지? 우리의 펜스가 더 커지고 펜스는 울타리. 그치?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의 울타리는 더 커지고 그리고 the more sophisticated. 자, 끊어보고 시작하자. sophisticated는 뭐냐면 복잡한, 복잡한 또는 뭐 정교한도 되는데. 자, 펜스가 더 커지고요. 자, 그 다음에 더 복잡해진대. 뭐가? Our security. 우리의 뭐가? 보안. 그지? 보안도 복잡해지고 정교해진다. 보안이지, 보안. 그지? 보안. 자, 보안이 아니죠. 아니죠. 그죠? 보안. 우리의 보안도 더 복잡해진다. 뭐에 대한 보안이다? To keep people away. 그죠? Keep away. 사람들을 멀리 내보내려고 하는. 그지? 우리한테 오지 마. To keep people away. 멀리. 그지? 그렇게 하려고 하는 우리의 보안도 더 복잡해지고. 그리고 the less. 더 적게 we want. 우리는 원한다. 뭐 하는 것을 share. 이렇게 되겠죠. 이게 역설적이란 거야, 얘들아. 봐봐. 유목민들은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없다고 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나눠준단 말이야. 왜냐면 나중에 자기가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을 생각해서라도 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도와준단 말이야. 근데 역설적으로 생각해봐. 우리 지금 뭐 어때? 많이 가지고 있잖아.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우리 울타리는 더 커지고 그 다음에 우리의 보안, 뭘 하기 위한, 사람들을 멀리 쫓아내기 위한 그러한 우리의 보안이 더 복잡해지고 더 정교해지고 그리고 우리는 공유하는 것을 더 적게 하려고 한다. 더 less, 더 꺼려한다 이 말이지. 이게 역설적이라는 거야. 맞잖아. 자, 마지막입니다. 우리의 desire, 우리의 열망이죠. 자, 뭐를 위한? more, more. 더 많은 것을 위한 우리의 열망. 그지? 욕망. 자, 괄호 묶어보자. combined부터 folk까지 괄호 닫고 앞에 있는 desire 꾸미 되겠지. 자, 일단 문법 먼저 체크하자. 문법 먼저. 자, combined. 그래서 뜻은 뭐다? 뭐뭐와 결합된, 그지? 결합된, 그지? 네, 이제 자, 더 많은 것을 위한 우리의 열망인데, 열망, 욕망, 열망. 자, 어떤 거냐면 결합이 되었다. 그지? 결합이 되었대. 뭐랑? 우리의 자, reduced physical interaction. 자, reduce는 줄어든 거다, 그지? 줄어든 신체적 또는 뭐 실제적이 됩니다. 실제적. 우리의 줄어든 실제적 상호작용. 쉽게 말해 상호작용이 줄었다는 거야. 누구랑? With common folk. 적어볼까? 요거는 사실 뭐 이걸 한 단어로 좀 생각하자, 얘들아. 대중.
여기다 뭐 common 의미에서 일반 대중 해도 되는데 뭐 굳이 뭐 대중 자체가 우리 일반 사람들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일반 대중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면 되겠고, 자, 쉽게 말하면 우리 일반 대중과의 어떤 줄어든, 그지? 줄어든 실제 physical 또 물리적 신체적 적어볼까? 실제적, 실제적과 실제적. 이러한 실제적 상호작용이 줄어든 거, 그지? 줄어든 거와 결합이 된, 됐니? 결합이 된 더 많은 것을 위한 우리의 욕망이, 열망이 더 많이 가지고 싶은 거야. 근데 사람들이랑 소통을 해야 돼. 안 한단 말이야. 그것이 자, start 동사 체크를 해야 되겠지. 주어는 desire입니다. 됐지? 자, 이 열망이 뭐 하기 시작한다? Start to create 만들기 시작하더라. 무엇을? A disconnection 아주 중요한 단어죠. 바로 뭡니까? 단절이지, 단절. 단절을 만들게 되고 or 또는 뭐를 만들게 된다? Blindness to reality. 현실에 대한 뭐를 만들게 된다? 눈멈이야, 눈멈. 눈이 멀어버리는 거야. 눈이 안 보인다라는 거지, 쉽게 말하면. 현실이 안 보인다는 거야. 현실에 대한 눈멈을 발생할 수 있다. 됐지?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 다시 정리해보자면 더 많은 것을 위한, 더 많은 것을 for more, 더 많은 것을 위한 우리의 열망이, 욕망이 뭐와 결합이 되냐면 줄어든 실제적인 상호작용, 누구와 함께? 일반 대중과의 상호작용이 확 줄었단 말이야. 그것이, 그런 열망이 만들기 시작했어. 뭐를? 단절. 뭔가의 단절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현실에 대한 눈을 멀어버리게 한다 이 말이지. 그래서 더 상호작용이 줄어들게 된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 글에서 뭐를 말하고 싶느냐? 유목민들 봐봐라. 더 적게 가질수록 오히려 사람들이 더 공유를 많이 하지 않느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람들의 원래 natural tendency, 자연스러운 경향은 그냥 공유하고자 하는 그런 천성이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뭔가 가질수록 또는 더 많은 것을 열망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울타리를 높게 치고 오히려 공유를 안 하고 share를 안 하려고 한다. 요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지. 그러면 주제 문장 어디냐? 여기 부분 체크하면 되겠다, 얘들아. 주제 문장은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왜 주제냐면은 이 필자는 너네들에게 어떻게 보면 경고를 날리는 거야. 너네 지금 더 많은 걸 갖고 있잖아. 근데 왜 이렇게 공유를 안 하니? 공유를 안 하니까 단절과 현실에 대한 상실, 눈멈이 생겨버리잖아. 그러니까 우리 좀 공유 좀 하자 라는 어떤 메시지를 던지는 그런 내용으로 정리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정리를 하고 이렇게 30번 지문까지 정리해봤는데 내용이 재밌어. 그치? 내용은 재밌고 선생님 생각했을 때는 꼭 시험에서 다룰 수 있을 법한 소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잘 정리하고 이번 시험 잘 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하고 우리 또 다음 지문으로 가보도록 할게.